지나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등분하고 싶대요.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굳이 좌표축을 정확하게 잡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히 잡아 놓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A점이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이, 사, 어, B점은 마이너스 일, 이, C점은 삼, 사 이렇게 있는데 어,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서 A를 지나고 삼각형 에이비씨를 넓이를 이등분하고 싶다. 그러면 요 점을 지나고 어떤 직선이 있다는 거죠. 그쵸? 이등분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럼 이 점을 지나면서 이등분 하려면은 이렇게 되면 이등분 됩니까? 아니죠. 어떻게 되면 어, 비씨를 어, 어떻게 하면 이 비씨를 정중앙, 중점을 지나는 게 이등분 하는 거죠. 왜? 이 길이하고 이게 진짜 밑변이었죠. 높이는 어때요? 높이는 여기서 높이는 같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변의 길이가 절반으로 나눌 때만 이등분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높이는 동일해요. 여기 삼각형이나 여기 삼각형은 여기 높이는 동일하다 라는 것을 이용하면은 밑변이 이등분 돼야 된다. 그래서 요 점을 지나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비씨의 중점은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 중점을 M이라고 하면은 어, 이거랑 이거랑 더해서 이로 나누면 일이 되겠죠. 얘랑 얘랑 더하면 육인데 이를 나누면 삼. 아, 그래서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은 A라는 점을 지나고 요 M이라는 점을 지나는 에이엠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아라, 이 소리입니다. 어, 그러면 기울기를 먼저 찾아야겠죠. 기울기는 얘에서 얘를 빼면 삼이죠. 얘에서 얘를 빼면은 일이죠. 기울기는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일이네. 그쵸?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기울기를 갖는다. 그래서 y 마이너스 와이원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엑스원. 어, 요 점이 더 편하네요. 저는 엑스원에다 일 집어넣으면 여기에 일 될 거고 여기에다가 삼 집어넣으면은 삼이 되네요. 자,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x가 될 거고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될 거고 얘가 넘어오면 플러스 삼인데 삼분의 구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y는 정리를 다시 한번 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십. 우리가 찾고자 하는, 자, 주어진 마름모입니다. A, B, C, D는 마름모이고요. 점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고 이 마름모의 넓이를 이등분하고 싶대. 어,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점은 아마 여기 있을 겁니다. 마이너스 일, 일 요 점을 지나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을 가지고 이 사각형 마름모가 이등분 되고 싶대. 이렇게 하면 이등분 됩니까? 이등분 됩니까? 아, 이등분이 되려면 이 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 응? 마름모의 대각선의 교점을 지날 때만 뭐가 된다? 이 삼각형 이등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값하고 여기 값이 지금 합동이라고요. 합동. 왜 합동입니까 이거? 왜 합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요각하고 요각은 서로 맞꼭지각이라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요각도 같죠? 그쵸? 요각도 이렇게 같죠? 그쵸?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원래 같죠? 그래서 어, 에이에스에이 합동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쵸? 어, 요 두 개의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합동이고, 어, 그 다음에 똑같은 조건도 이것도 이것도 같은 조건을 따지면 합동 조건을 만족을 하겠죠. 그쵸? 어, 그래서 어, 그러면 요, 요거하고 요거는 넓이 같잖아요. 지금. 그쵸? 아, 그러니까 이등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결정이 됐어요. 어떤 점을 지나는 거? 요 점. 삼 콤마 이를 지나는 거. 자, 삼 콤마 이를 지나고 어떤 점을 지나는 거? 요 점을 지나는 거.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라 라고 하는 거니까 기울기를 먼저 찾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얘에서 얘를 빼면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사분의 일이네요. 기울기가. 자, y 마이너스 와이원은 사분의 일, x 마이너스 엑스원. 어, 전 요 점을 집어넣을게요. x 값이 삼, y 값이 이. 자, 그러면은 사분의 일 x 마이너스 사분의 삼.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되는데 사분의 팔. 어, 그러면 사, y는 사분의 일 x 플러스 사분의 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문제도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그 우리 그 교재 연습 문제가 있는데요. 이 직, 이 직사각형과 이 직사각형을 동시에 이등분하는 뭐를 찾아? 직선의 방정식을 찾으라는 거야. 그쵸? 두 개의 직사각형을 동시에 이등분한다. 그러면 얘의 대각선을 쫙 그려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할까? 음, 얘를 줄이고요. 얘만 확대하자고요. 이놈을 확대, 확, 확대해서 문제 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좋겠네요. 자, 어떻게 할 겁니까? 어, 얘 대각선을 먼저 그려주고요. 이렇게 대각선. 그 다음에 여기도 대각선을 그려주고요. 그래서 대각선의 교점, 요 점을 지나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어이구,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뭘 하는 거야? 이등분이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요 두 개의 교점만 찾으면 되는데, 어, 여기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요 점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육하고 이의 절반, 정중앙값. 이거랑 이거랑 더해서 평균값 내면 돼요. 팔이죠. 그러면 팔은 사죠. 여기가. 그쵸? 그래서 첫 번째 요 점은 얼마야? 어, 마이너스 이, 사라는 점을 지나는 거고, 요 점은 얘랑 얘랑 더하면 십이죠. 십이니까 정중앙은 오가 되는 거고요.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여기가 정중앙이 마이너스 삼이네요. 그래서 오, 마이너스 삼을 지나야 된다. 오, 마이너스 삼을 지난 직선. 두 점을 알면 직선 찾는 건 할 수 있죠. 그쵸? 자.